그래서 저희 오늘이 벌써 사십팔 회째라고 음.
아,
합니다. 꽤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희 뭐 기자들의 활약이 좀 많았는데 뭐 여름철 수해나 태풍 현장에서 취재 요정이 활약하게 됐고 또 저희 임호원 선배님께서 특종 보도한 춘천 캠프 페이지 음.
음, 음, 음,
이슈가 있었잖아요. 이 얘기를 좀 이번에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예,
이때 이달의 기자상 수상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음,
캠프 페이지가 깨끗하게 정화돼 시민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끝까지 취재하고 보도하겠다.
음,
근데 이번에 재조사를 앞두고 또 폐기름통이 발견됐다고요. 좀 얘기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요. 그동안에도 계속 이제 민간검증단 구성하는 절차나 그리고 토양환경보전법 뭐 개정 절차나 이런 거 그 관심을 계속 가지고 보도를 했었는데 그러는 와중에 좀 충격적인 일이죠.
네.
시월 이십칠일 지난달 말이죠. 그래서 춘천시에서 갑자기 기자회견 중에 시장, 시장이 발표를 했어요.
어.
지난 그 전주 금요일에 폐기름통이 수십 개가 발견, 발견이 돼가지고 이제 현장 검증을 오늘 나갈 것이다 해가지고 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소문이 싹 나가면서 모든 언론 매체들이 깜짝 놀랐죠.
음,
도대체 얼마나 오염이 된 건가. 그래서 이제 갔는데 말 그대로 좀 놀랬어요. 그러니까 일 미터 표피였어요. 표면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문화재 발굴 조사 일 단계 조사하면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가 나오면 덮하고 덮하고 하는데 일 미터를 파는 도중에 그 이십 리터짜리, 그러니까 오 갤런이라고 하는데 그 유리통인데 보니까 윤활유예요.
음, 네.
음,
윤활유 통이 막 그냥, 그냥 쏟아부은 것처럼 묻혀 있었던 거죠. 매립이 돼 있었던.
기름 냄새도 막 진동을 했나요?
기름 냄새는 지난번 오월에 처음 발견됐을 때보다 한 열 배 이상 심하게
아,
오, 네.
퍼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폐기름통이 다 비워서 버린 게 아니라 그대로 묻어버린 셈이었는데 오래 지나다 보니까 이제 망가지고 매립 과정에서 파손되고 하면서 샜어요. 그러니까 샌 게 시커멓게 퍼져 있었고, 그래서 거기 춘천시 관계자는 이제, 이제 브리핑을 하기로는 이것은 당초에 환경부와 환경공단에서 그리고 국방부 측에서 사전조사로 오염이 되지 않은 곳이다 라고 발표했던
음.
음.
지점입니다 라고 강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일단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지금 발견된 장소는 어디예요?
장소는 예전에 그 오월에 발견됐던 봄내체육관 앞 그 기름 토양오염 지점에서 한 오십에서 백 미터 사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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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춘천역 부근이에요. 그러니까 건물이 있거나 시설이 있던 곳이 아니고 활주로가 있었기 때문에 환경부와 환경공단에서도 미군 측에서 자료를 받은 내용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이거는 오염됐을 가능성이 적다라고 판단했던 곳이에요.
아, 음, 음. 그러면 전체적으로 미군이 우리나라 국방부에 넘겼던 자료들, 또 환경부가 조사했던 내용들, 이런 전체적인 전제가 다 틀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원점에서 다시 출발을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시민단체에서도 이번 사건이 아마 저 남아있는 스물두 곳에 그것뿐만 아니라 기존의 쉰여덟 곳에 대한
음, 네. 음, 그렇죠.
음.
전반적인 재조사를 이끌어낼 계기가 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그 반환된 미군 기지 그 캠페이지 전체 구역에 대해서도 일괄적인 조사도 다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네, 그렇죠.
어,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르니까 땅속에.
네.
음.
그러니까 변호사님께서도 이제 춘천 시민으로서 이번 사건 보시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음.
어떠셨나요?
네, 사실 미군은 기지 반환하기 전에 그런 오염을, 오염을 알고 있죠. 오염에 대한 정보도 충분히 가지고 있는데 우리 정부한테도 제대로 넘겨주지도 않았고 국방부가 그런 자료를 요구하지도 않은 거죠.
음.
네, 그리고 또 반환을 할 때 협상을 했는지 아니면 협상 능력이 없어서 못했는지 뭐 그건 모르겠으나 미군이 그냥 고스란히 오염시킨 토지를 그냥 그대로 반환받은 꼴이라서 참 춘천 시민 입장으로서 너무 화가 나고 정말 이렇게 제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나 좀
음. 예. 음.
네.
이렇게 진짜 화가 막 분노가 일어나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좀 다시 정화가 되려나 했는데 그럼 이번에 다시 기름통이 또 발견이 되면서 뭐 국방부 입장도 좀 난감할 것 같습니다.
음.
국방부는 어떻게 나오나요?
국방부의 입장이 지난 오월 최초 발견 시대, 시기하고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발견 당시에 미군 것이라는 게 거의 명확하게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통 자체에 영어로 다 이렇게 써 있고 뭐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라는 건 그냥 누가 봐도 아는 상황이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그 다음 날에 국방부 관계자가 왔어요. 현장에 와서 보더니 아, 이거는 미군이 매립한 게 맞구나
네.
음.
하고, 당시에 원래 우리가 최초에 이렇게 받을 때 춘천시가 요구를 했었거든요.
음.
추후에 오염 발견이 되면은 정화는 국방부에서 책임을 진다.
네.
요구를 했어요.
음.
공식적으로 공문으로 <laughs> 요구를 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이번에는 할 말이 없는 거죠.
음.
아.
근데 지난 오월에는 자기네들이 정화해서 정화 완료가 된 곳이고 아직 누가 오염한 거 뭐이다 하면서 이제
음.
음.
어깨에 힘들어갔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춘천시 관계자들한테 왜 이게 어?
음.
언론사에 이걸 뿌렸냐 마냐 막 뿌리지도 않았는데 그냥 알게 된 거를 이렇게 보도한 것 뿐인데 이렇게
네.
음.
책임을 막 묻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아, 이건 우리가 책임지겠다 해가지고 그날 회의를 해서 다음날 회의를 해서 갔고요. 이제 조만간에 이제 오늘 내일일 것 같은데 이번 주 중에 아마 착수를 하지 않을까.
국방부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정부가 지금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음.
이게 지금 캠프 페이지 춘천에 있는 미군 반환 부지뿐만 아니라 전국의 산재에 있는 반환된 미군 기지로까지 확산될 개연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춘천에서 이미 이런 실사례가 확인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태까지 그런 미군 측이 제공했던 자료들, 또 우리가 조사했다고 하는 환경부의 조사 자료들, 이런 것들이 다 어, 믿을 수가 없어지는 거죠. 신뢰성에 이제 훼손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도 지금 원주도 지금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음, 그러면 반환된 미군 기지 전체에 대한 전수조사, 뭐 이런 것까지 지금 확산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좀, 어, 사례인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래서 한국농어촌공사 관계자하고도 이제 얘기를 나눠봤는데, 거기도 알고 있어요.
네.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다른 데 다 전수조사를 해야겠다 하는데도 너무 규모가 큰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춘천만 해도 요 우리 정화 대상이 삼십 퍼센트 정도였었단 말이죠.
네. 음.
육십오만 제곱미터 중에. 네. 그거만 하는데도 천삼백억 가까이 예산이 들었단 말이죠.
음, 음.
근데 이거를 전국으로 확대를 한다면 아마 수천 수조 조까지 가지 않을까.
막대한 예산이 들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감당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초에 받을 때 미국에게 문제 없다고 한 곳에서 나오면 거기서 다 책임을 져라 라는 거를 계약을 끌어냈어야죠.
음, 음,
시민단체들 좀 반응은 어떤가요?
시민단체는 상당히 억울해하죠. 그래서 이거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일단 오는 십팔 일에, 십일월 십팔 일에는 국회에서 피해 사례를, 오염 피해 사례 증언대회가 열려요.
음.
음, 네.
아,
그래서 피해 사례를 공유를 하고 대책 마련을 좀 이렇게 함께 하자 해서 이제 공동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는 움직임이 시작이 됐고요.
음,
근데 아마 그 계기가 캠프페이지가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좀 기름통이 발견이 되면서 그동안 좀 떠돌던 의혹까지 또 다시 불거지고 있다던데 뭐 어떤 내용들이 있나요?
일단은 고엽제
음,
네.
하고 핵무기까지, 그리고 방사능까지 예전에 이제 계속 소문은 들렸었어요.
어,
저도 어렸을 때부터 소문 들었었는데 춘천 캠프지 부지 내에 고엽제를 매립했다는 증언이
네.
음,
이천십일 년에 미군의 이제 캠프에 근무했던 퇴역 군인으로부터 이제 알려졌어요.
음, 네.
그 사람 말에 따르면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당시 미 항공 육소대가 여기 배치됐었는데 춘천의 북쪽 디엠지 항공에 디엠지 지역에 이제 항공살포를 하고 남은 거를 매립을 부지 내에 했다라는
음.
음.
증언을 한 거예요. 고엽제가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독성 물질이라고 해요.
그렇죠.
음.
그 벤조다이옥신이라는 게 이제 거기 화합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음,
네.
폐암, 인후암, 전립선암 이게 이제 대표적인 이제 암 질환인데 이런 걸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음.
음. 또 문제가 되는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에 춘천 캠프페이지에 실제로 <laughs> 핵무기가 배치돼 있었다라는 증언까지 또 나온 거예요.
어.
증언이 아니라 이거는 사실인데 이천오 년에 이제 미군이 정보 공개를 해줬어요.
음.
그때 당시에 이제 국방위원이었던 것 같은데 국회에서 요구를 했더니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공개를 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에 있었다.
음,
전국에 이제 열 몇 곳에 미군 부대 핵, 핵무기가 배치돼 있는데 그 현황 중에 이제 캠프페이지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깜짝 놀랐죠. 그래서 그랬는데 또 아까 말한 그분이 퇴역군인이 천구백칠십이 년에 실제 핵무기 사고가 나가지고 누출 사고인지 뭐가
방사능이 누출됐는지.
음.
그랬는지 해가지고 막 옮기고 난리가 났었대요. 부대 내에 있는 그 핵시설을 춘천의 어느 외곽에 옮겼다라고만 증언을 한 거죠.
음, 음,
그러고 나서 보니까 지지난해 춘천시청 출입을 할 때도 거기 시민단체가 춘천에서 방사능 수치가 계속 높게 나오는데 이 캠프페이지 때문이 아니냐라는 의혹 제기를 계속 했었거든요.
음,
아니 근데 사실 그 춘천 캠프페이지에 고엽제 매립했다는 그 증언이 나온 이후로 국방부에서 조사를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없다,
음.
어,
그런 사실 없다라고 이제 국방부에서 잠정 결론을 내렸는데 사실 이 캠프페이지에서 또 이런 폐 기름이 또 발견되니까 그 당시에 국방부 조사 결과도 이제 못 믿게 되는
음.
음.
음, 그렇죠 같아요.
거죠.
그렇죠.
음.
예.
그리고 또 그 핵무기 보관고 그 이야기도 저도 이제 들은 이야기인데요.
음.
사실 미군에서는 뭐 긍정도 부정도 안 하는 전략으로 그냥 모르세 이렇게
음.
아.
가다 보니까 지금까지 그때 중학교 때 들었던 소문이 지금까지도 아직 진-, 밝혀지지 않고 계속 지지부진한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음.